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두부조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두부조림이 만드는 방법이 아주 많아요. 지난번에 전분 묻혀서 지져가지고 하는 조금은 특별한 두부조림을 해봤는데요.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 보여드릴게요. 두부, 그리고요 요거 다시마 국물 좀 내놨어요. 이거 늘 제가 많이 쓰는 건데요. 물 두 컵 정도에다가 사방 십 센티미터 되는 거 한 조각 정도를 넣어서 우르르 끓으면 불을 끄고 담궈 놓으면 이렇게 맛있게 다시마 국물이 우러나거든요. 그래서 요거 준비해 놨고요. 그 다음에 맛을 낼 수 있게 중멸치예요. 저는 전자레인지에다 살짝 돌렸는데요. 그래서 대가리하고 내장하고를 뗐어요. 그렇게 해서 요거 십오 그램 정도를 이렇게 구워 놨어요. 멸치하고 홍고추랑 요런 파하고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두부는 제가 한 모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사백이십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한 모가. 이렇게 건그레 있는 데다 받쳐놨어요. 물이 조금 빠지라고. 우선 파를 썰어 가지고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고추 씨 제거하고 이렇게 놔뒀어요. 이게 조금 작아서 제가 하나를 준비했어요. 풋고추 많이 날 때 좀 큰 거면은 반 개만 하셔도 될 거예요. 저는 작아서 지금 하나 했고요. 파도 가늘어서 제가 하나를 준비해 놨어요. 그냥 어슷 썰어요. 보통은 두부조림 할 때 구워서 하면은 식감이 약간 쫀득거리기도 하고 좋거든요. 근데 지질려면은 또 시간 걸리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으로 오늘은 해볼 거예요. 요것도 어슷 썰고요. 이렇게. 이건 정말 집밥 그대로. <laughs> 다 집밥이긴 했었지만은
기본적인 두부죠.
음, 시간 좀 덜 걸리고 이렇게 하면은 두부가 아주 부드러운 장점도 또 있기도 해요. 파가 좀 많은 듯한데 그냥 다 넣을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요거는 뜯지 않고 그냥 그대로 놔둬도 돼요. 별 부담스럽지가 않으니까. 여기에다가 간장 세 큰술이에요. 이렇게 사백 그램 조금 더 되니까 요 정도 하면은 슴슴하게 괜찮을 거예요. 양조간장 세 큰술 했고요. 마늘은 반 큰술 정도 돼요. 그리고 요것도 반 큰술. 많이 빨갛게 하지는 않아요. 이게 조림이기 때문에 설탕도 한 반 큰술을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물을 다시마 육수 반 컵을 따라 가지고 일단 물을 조금 섞어요. 그리고 썰어 놓은 홍고추 그리고 파 같이 넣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양념장이 다 됐어요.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너무 좋지.
자, 이렇게 잘 섞은 다음에 두부 썰어요. 꼭 햄튼 베비웍 십팔 센티미터짜리예요. 반 해서 이건 너무 얇은 거보단 약간 도톰한 게 좋더라고. 그래서 반 자르고 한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살짝 겹치게 눕혀. 그리고 위에다 이걸 얹어요. 시간이 좀 있으면은 두부를 지져서 하셔도 좋아요. 네, 이렇게 하면은 부들부들해서 그냥 잘 먹더라고 우리 식구들은. 이 정도 해고다가 아까 남은 거 국물을 이렇게 해서 이제 불에다가 잠깐만 끓이면 돼요. 자, 불에다 올리러 갈게요.
음, 맛있게 생겼다.
음, 이게 다시마 육수라서 음, 우리 이럴 때 또 국물을 한번 먹어봐야지, 그지?
음. 음.
자,
음. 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확실히 다시마 물이 진짜 치트키야.
음,
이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음. 멸치 맛도 나지.
조미료. 어, 조미료 하나 안 했는데 진짜 어떤 거보다 맛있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다시마하고 멸치 많이 쓰는 것 같아.
음, 근데 진짜 그 둘이 너무 충분해. 너무 좋아.
엄마는 심지어 떡국도 <laughs> 가지고 하고 고명만 그냥 소고기로 하잖아.
음, 음, 진짜 깊은 감칠맛이.
음. 음. 두부가 이제 조금 부들부들하게 퍼지면은 다 되는 거야. 이렇게 오래 끓이지 않아도 돼.
음,
지금 한 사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간단해서 좋다.
음.
저번 건 약간 별미 느낌이었는데 전분해서 구워서 진짜 맛있긴 했어.
그러지 이제 예, 살짝 살짝 간해서 물기 더 제거하고 간도 살짝 하고 그래서 전부 묻혀서 지져서 쫀득하고 그것도 진짜 별미긴 한데 조금만 신경을 써야 된다 <laughs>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 그냥 시간 없다 빨리 해서 먹자 그러면은 이것도 뭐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어, 너무 맛있어. 음, 맛있지.
음. 자, 이렇게 막 끓을 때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작은술 정도 넣어줘.
마무리로?
음, 마무리 윤기도 좀 나고 이렇게 고소한 맛도 좀 나고 두부도 부드러워지고 이게 색깔이 배지.
음, 음.
고춧가루 많이 안 해도 간장으로 이렇게.
색이 입혀져.
음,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빨개져 가지고 엄마는 싫더라고. 이 정도만 해도.
음, 깔끔하다.
음. 자, 여기 보면은 아까보다 많이 부들부들해지고 좀 커졌지.
음, 음.
아, 이러면 다 된 거야. 이거 진짜 국물이 안 줄어든다.
음.
처음에 했던 거의 그대로 있네. 자, 이제 다 됐어요. 먹으러 갑시다. 자, 음.
이 향이 너무 맛있어.
<laughs> 맛을 보여줄게요. 자, 이게 짠지 여기 이거 어쩌?
음.
엄청 부들부들하지?
무가 부들부들하니 음, 너무 고소하고 이 맛있는 다시마물 그 양념이 쏙 배었어.
음, 음, 음.
너무 부드럽고.
그러니까 두부 속까지 쭉 했지.
음,
구워서 하면은 약간 단단한 게 씹는 맛 이렇게 쫀득하고 그러는데 이거 엄청 부드럽지 그냥 하니까.
음, 음, 음. 진짜 부드러워.
음.
음, 양념이요. 이렇게 간단하게 했는데 이렇게 깊은 맛이 날 수 있나?
양념. 음. 이게 멸치랑.
음, 멸치 씹는 맛 있고
음. 요건 대멸치가 아니고 중멸치예요.
멸치도 고소하네.
어, 먹어도 괜찮지.
음, 음.
음. 비린내 하나도 안 날 거야.
맛있어.
엄마 구워가지고.
전혀 안 나.
자, 이렇게 해서 두부조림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